안녕하세요. 생각을 마시는 찻자리입니다. 오늘 마실 차는 루피시아의 모모우롱 슈퍼그레이드입니다. 루피시아는 과일 가향으로 유명한 일본 차회사인데요. 이천육 년에 설립된 회사니까 신흥회사, 그러니까 비교적 젊은 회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백 년 넘은 유럽의 오래된 차회사들, 뭐 포트노이 메이슨이라든가 마리아즈 프레르, 로네펠트 같은 회사들에 비해서 후발주자라고 할 수 있는 이런 루피시아 같은 회사들의 특징은 진짜 과즙을 막 부은 것 같은 그런 신선한 과일 가향으로 유명해요. 전통적인 차 회사는 약간 디저트류 같달까? 우리 채널에서 소개했던 마르코폴로 같은 것들이요. 약간 달고 구워진 것 같은 또는 초콜릿과 잘 어울리는 계열이라면 후발주자인 차 회사들은 밝고 신선하고 막 이런 느낌의 가향을 많이 합니다. 루피시아도 오늘 마실 백도, 포도, 자몽, 블루베리 같은 막 다양한 과일 가향들이 많아요. 루피시아가 일본에도 매장이 많지만 미국에도 하와이, 샌프란시스코 같은 곳에 좀 가기 편한 매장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지역 한정차, 하와이 에디션 이런 거 많이 만들거든요. 패키지도 되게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라서 여행 가서 선물용으로 사오기 좋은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루피시아가 진짜 지역 한정판 말고 시즌 한정판, 이번 시즌에만 나와요, 이런 것도 되게 많아요. 루피시아 매장에 들러보실 기회가 있다면 좋은 서양식 홍차, 그러니까 아쌈, 다즐링 이런 것들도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본 회사라면서 갑자기 왜 아쌈, 다즐링 이러실 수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다원에서 각 잡고 만든 하이엔드급 홍차, 그러니까 다원에서 우리 이 차는 소량으로 최고급으로 만들 거야 막 이런 차를 구하기가 어려운 편인데 루피시아에서는 상대적으로 적당한 가격에 그런 다원차를 구하기 좋아서 티백 말고 진짜 좋은 홍차를, 고급 홍차를 마셔보고 싶다 그러면 한 번쯤 시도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루피시아에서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루피시아가 좀 신선한 차 뭐 이런 걸 추구하는 브랜드라서 상미기한, 그러니까 차 유통기한 같은 게 진짜 정말 정말 짧습니다. 다른 차에 비해서도 엄청 짧아요. 그래서 매장 가서, 우리나라에 매장이 없으니까요. 매장 가서 언제 여길 또 오겠어 막 이런 마음으로 샀다가는 다 못 마시고 버리기 쉽습니다. 그래서 차인들끼리 커뮤니티 같은 데서 나눔이 되게 활발한 브랜드이기도 해요. 오늘 모모우롱 슈퍼그레이드를 가져왔는데요. 홈페이지에서 보실 때는 바로 이 제품입니다. 저는 미국에서 사와서 영어만 써져 있고 한자가 안 써져 있는데 백도 복숭아 가향의 우롱차입니다. 여기 보시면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차 이렇게 돼 있잖아요. 좀 자부심이 느껴지는 소개죠. 미리 삼 그램 덜어둔 이 찻잎을 보시면 여기 가운데 있는 하얀 게 장미꽃잎이라고 합니다. 근데 사실 저도 산지 일 년이 다 돼가서 꽃잎색이 많이 바래갖고 홈페이지에 안내된 그런 예쁜 빛깔은 안 나오네요. 장미꽃잎도 포함해서 꽃잎은 아무래도 좀 더 쉽게 색이 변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예쁜 빛깔을 즐기려면 찻잎도 그렇고 찻물의 색깔도 그렇고 그런 예쁜 빛을 좀 즐기려면 역시 좀 빨리 마셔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찻잎을 보시면 이게 이렇게 좀 길쭉길쭉하게 말려져 있잖아요. 반구형 우롱차가 이런 느낌으로 말려 있다면 얘는 요렇게 말려있는 느낌이잖아요. 요런 차들이 조금 더 빨리 맛이 나빠집니다. 어떤 차들은 오래 묵히면 맛있어지는 차가 있고 빨리 먹어야 되는 차가 있는데 요렇게 생긴 것들은 빨리 먹어야 되는 차예요. 그러니까 얘는 꽃잎으로 봐도 차 모양으로 봐도 빨리 마셔야 되는 차인 거죠. 이 꽃잎이랑 대만산 찻잎 외에는 그냥 가향을 위한 향료만 들어갔다고 합니다. 오늘도 먼저 다구를 예열하겠습니다. 다구를 예열할 때 물을 넉넉히 끓이셨다면 물을 넉넉히 쓰시면 좋고요. 그러면 좀 빨리 데워지니까. 주전자 용량도 그렇고 물 끓는데 오래 걸리는 것도 싫고 해서 조금만 끓였다 그러면 그냥 저처럼 요만큼씩만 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럼 차를 우리겠습니다. 찻잎을 넣고 물을 붓고 시계를 돌릴게요. 루피시아 지침을 보시면 찻잎은 이 점 오 그램에서 삼 그램 넣으라고 했는데 삼 그램 넣었고요. 물 온도는 끓는 물로 하라고 돼 있어요. Boiling water 돼 있었고, 그 다음에 우리는 시간은 일 점 오 분에서 이 분 정도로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약간 짧게 우려야 한대요. 그 사이에 잔도, 까먹었던 잔도 예열하고요. 요 모래시계가 삼 분 모래시계니까 이걸 다 기다리지는 않을 거고요. 이제 차를 내리겠습니다. 네, 차 옮기자마자 복숭아 꽃향? 꽃밭에 팍 들어갔는데 그 꽃향기가 복숭아 향이야. <laughs> 그런 향기가 지금 엄청나게 많이 올라와요. 이 차가 지금 조금 기간이 지나서 베스트 컨디션이 아닌데도 향이 진짜 너무너무 좋습니다. 먼저 향을 즐길게요. 하... 향을 이렇게 먼저 즐기면 와, 진짜 얘는 좀 다르다 싶어요. 막 달달한 복숭아 향기를 코를 넘어서 머리를 팍 때려요. 전통적인 가향차, 뭐 얼그레이, 마르코폴로, 웨딩 임페리얼 이런 계열하고는 완전히 전혀 다른 느낌이 납니다. 훨씬 맑고 신선해요. 말하는 동안 조금 식었을 테니까 맛을 보면 넣자마자 와, 복숭아! 어, 자두인가? 자두맛 사탕 막 이런 향이 입안에 팍 채우고 코도 빡 올라오고 그래서 어, 되게 단가? 싶은데 혀에 남는 맛 자체는 실제로 단맛은 아니에요. 성분표를 보시면 탄수화물이 영 점 일 그램이라고 하니까 단향이 나는 거지 실제로 단맛이 추가된 것 같지는 않거든요. 이 차가 청차 계열의 우롱차이기도 하지만 정말 어떻게 차가 이래? 싶을 정도로 쓴맛 떫은 맛이 하나도 안 느껴져요. 근데 또 우롱차 특유의 달고 맑은 느낌은 살아있습니다. 저한테는 뭐랄까 좀 좋은 물맛이 느껴지는 것 같은 그런 차입니다. 네, 맛이 오늘 정말 <laughs> 맛있게 잘 우러졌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